의사 선생님한테 놀라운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내 의사생활 20년 만에 처음이다. 혈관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다. 유전적으로 잘못된 부분까지도 이렇게 음식은 풀어내는구나.
그 음식의 힘이 이렇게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군요.
네. 네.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네.
또 하나 이제 음식의 힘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예를 들어 드리고 싶은 분이 있는데, 이분은 30대 남자분이세요.
네, 네.
근데 워낙 건강해서 뭐 감기도 한 번 안 걸리고 그냥 근육맨이에요.
네.
그야말로.
뭐 30대면은 뭐 제일 건강할 때라고 봐야죠.
네. 네.
뭐.
뭐 아파 본 적이 없다고 하시는 이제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하늘이 삥 돌면서 쓰러지는 거예요, 자꾸만.
네, 네.
예, 그래서 서울에 있는 큰 병원을 좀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떻겠냐 그렇게 권유를 받아서 이제 큰 병원에 가서 이제 정밀 검사를 전체를 다 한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랬더니 놀랍게도 뇌 뒤쪽에 유전적으로 혈관이 별로 없게 태어나신, 그거를 몰랐던 거예요.
어허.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30이 넘으니까 혈행에 이제 어떤 그런 부분들에서 그런 증상들이 나온 거죠.
네, 네.
그런데 거기에는 약이 없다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약을 받아온 게 그냥 뭐 염증 제거하고 제거약이랑 뭐 소화제 정도 이렇게 받아오셨는데, 그게 뭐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또 아니고 때문에 이분은 음식으로 내가 피를 맑게 하고 건강을 좀 챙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오셨어요.
네. 네.
이제 저희 이제 식이요법을 정말 열심히 철저하게 도시락까지 싸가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이제 하셨거든요.
어허. 네, 네.
그리고 나서 6개월 있다가 병원에 가서 이제 진료를 보러 갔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놀라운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네.
뭐냐면, 아니 이 약이 이렇게 잘 듣는 환자는 내 의사생활 20년 만에 처음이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여쭤보니까 혈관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다고. 네.
오, 대단한 진짜 음식의 힘이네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6개월 동안 또 열심히 드시고 또 갔더니 더 많이 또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유전적으로 잘못된 부분까지도 이렇게 음식은 풀어내는구나.
오호. 오호.
저도 그거를 그 순간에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24년간 이 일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꽤 많이 접하면서 아, 음식은 정말 어디까지인가 이런 생각을 정말 했습니다.
어허. 아, 대단한 음식의 어떤 효과.
네. 네.
저는 이런 얘기 처음 듣거든요, 사실은.
거든요. 네.
그 아까 이제 의사분 사례도 그렇지만 당뇨 환자 또 30대의 그 뇌 혈관을 회복시킨 유전적인 문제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음식의 힘이 이렇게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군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안 된다고 하는 것까지도 이렇게 희망이 있을 수 있으니 지금 어려운 상황에 계시는 분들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힘을 내서 음식에 대해서 올바른 식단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아, 정말 우리 이종희 소장님께 일단 박수를 보냅니다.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네.